인생을 살다보니 어느 순간 중년이 되어버렸습니다. 20대, 30대 시절에는 잘 몰랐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말할수록 손해가 되는, 그리고 항상 비밀로 해야 하는 플라톤의 지혜 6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 인간관계는 시간이 지나면 계속해서 바뀝니다. 오늘과 내일 계속 상황이 바뀌고 언제나 영원할 수 없는 것이 인간관계입니다. 만약에 나의 깊은 사생활을 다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으면 여러모로 골치가 아플 것입니다. 자신의 얘기를 많이 하게 될수록 내 의도와는 다르게 잃는 게 많아지는 경험하게 될 수도 있으니 항상 필요 이상 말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이기에 타인의 고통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생활이 흥미롭게 여겨 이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심심풀이 이야기로 소비되거나 언젠가 나에게 비수가 되어 돌아올 뿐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하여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하는 것은 나를 더 품위 있게 만들고 남들로 하여금 존중해야 할 존재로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의 약점을 말하지 마라. 옛말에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간다 라는 말이 있듯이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 우정이 깊지 않다면 깊은 대화를 나누지 말아야 하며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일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면 한번 입으로 내뱉어 버리면 두 번 다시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말을 하기 전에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눈치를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최소한 이 말을 해도 적절한가? 라고 말을 하기 전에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경우에는 먼저 주의 깊게 다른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리고 사람들을 관찰하며 한 번 더 생각하여 말을 하면 분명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씁쓸한 진실이지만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자신도 모르는 새 은근히 즐긴다고 합니다. 약점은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해야 비로소 진정한 극복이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마라. 누군가의 안 좋은 점을 쉽게 내뱉는 행위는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듯 느낄 수 있지만 결국 결정적인 순간엔 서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비판이란 쓸데없고 자신의 입에서 나간 말은 본인에게 돌아옵니다. 또한 비판은 위험합니다. 말은 그 사람 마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비판으로 인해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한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가슴 속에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꽂혀 있습니다. 또한 비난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개그맨 이경규 씨가 강호동을 인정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남을 절대 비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람의 잘못은 그 자신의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남의 잘못을 돌이켜 자신을 바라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충고를 하는 사람이 아닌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사람이 되면 어떨까요? 네 번째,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즉, 교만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신이 인간에게 한 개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는 것보다 입에 더 많이 들으라는 이유라고 합니다. 무심코 내뱉은 자랑이 뜻밖의 오해를 일으키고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후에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입을 열 때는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합니다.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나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리게 되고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듭니다. 하여 오히려 진짜 현명한 사람은 겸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즉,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에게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의 돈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라. 돈이 없는 것만큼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번민, 말다툼, 텅 빈 지갑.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에게 상처 입힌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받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앞에선 다들 좋아해 주어도 속은 그렇지 못하다는 말입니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아지면 질투하는 게 사람의 본능입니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먼저 대비하고 겸손함이 항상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당신의 목표에 대해 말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나의 목표를 얘기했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확률은 낮습니다. 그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나의 목표를 감추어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최대의 승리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행복해지면 주위의 모든 사람들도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부, 명예, 학력 또는 집안일까요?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를 밝히기 위해 약 75년 동안 무려 700명을 대상으로 행복의 요인에 대해 추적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조사한 결과 우리의 행복을 향상시키는 것은 모두가 예상했던 학력, 부, 명예 등이 아니라 좋은 인간관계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즉, 인간의 행복은 집안, 학력, 주거 환경, 수입이 아니라 인간관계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인관계가 좋은 상황, 즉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는 상황에선 긴장이 풀려 뇌가 건강하게 유지하게 되고 심신의 고통이 치유가 됩니다. 오늘은 플라톤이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하는 것들 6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지난날보다 오늘과 내일이 중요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사시는 모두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